안녕하세요. 여기는 해운대입니다. 여러분들 해운대에 와보신 사람들 많이 있죠? 네, 지금 밤에 저희 요트를 타려고 지금 요트 안에 있습니다. 네, 보이시죠? 오늘이 보름달이 떴네요. 네, 보름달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죠? 네. 이게 저는 밤에 지금 요트를 타보는 것은 처음입니다. 오늘 제가 처음 요트를 탔는데요. 네, 저희 엄마랑 같이 또 우리 남동생 가족들과 같이 지금 부산 여행 와서 밤에 지금 요트를 타게 되는데요. 네, 굉장히 기분 좋으네요. 네, 지금 저는 뒤에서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부산이 이 해운대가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네요. 그리고 또 밤에 이렇게 요트를 탄다는 게 색다른 경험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고, 네, 밤이라 야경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네. 네, 제가 천천히 지금 요트 주변을 이렇게 지금 돌고 있습니다. 예. 네, 밤바다예요. 바닷소리 드리고, 네, 지금 달이 떠 있는 것도 보이시죠? 네, 지금 코끝이 좀 찡할 정도로 바람이 차갑긴 한데요. 제주도는 또 우리가 밑에 있는 남쪽에 있는 부산, 네, 굉장히 좀 따뜻한 것 같아요. 네, 지금 이렇게 보이세요? 네, 여기 위에는 지금 광안대교입니다. 네, 광안대교인데요. 네, 옆에 이렇게 해서 해운대구 요트를 타면서 지금 보고 있는데요. 아름답습니다. 네. 네, 아름답죠? 네, 지금 여기는 요트 아니고요. 저녁에 요트를 타시는 분들이 지금 중간 정도에서 지금 다 이렇게 다 모였습니다. 모이고 지금 요트에서 있으신 분들을 오늘 같은 날은 이게 폭죽을 터뜨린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요트들이 지금 다 이렇게 지금 모이고 있습니다. 네, 보이고 계시죠? 네, 이렇게 지금 한쪽으로 다 모이고 있습니다.
네, 요트 투어 하시는 분들이 아마 다 모여서 폭죽을, 네, 같이 동시에 폭죽을 터뜨릴 계획이랍니다. 네, 지금 달이 떠 있어 더 운치가 있고요. 네, 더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요트에서 이렇게 바깥에 추워서 이렇게 모포를 막 이렇게 덮고 있었습니다. 네. 네, 지금 배에서, 네, 지금 요트를 터뜨리는데요. 네, 지금 모든, 네, 멋있죠. 아름답습니다. 네, 불꽃놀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모든 요트에서 지금 다 이렇게, 네, 폭죽을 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요트 투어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이렇게, 네, 중앙으로 폭죽을 터뜨리고 있어요. 네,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네. 겨울밤에 해운대 바닷가에서, 네, 밤에 요트를 타고 이렇게 폭죽 놀이를 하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오래간만에 지금, 예, 불꽃놀이, 폭죽놀이 하니까 정말 좋습니다. 네. 네, 저쪽 요트에서는 더 많이 터뜨리고 있어요. 저희 요트보다 더 많이 터뜨리고 있습니다.
Swearing this will be the last, but it probably won't. I got nothing left to lose or use, or do my bad habits lead to white eyes
네. 네. 이제 어느 정도 다 폭죽을 터뜨린 것 같아요. 엄마! 엄마! 손 흔들어줘. 손 흔들어줘, 엄마. 아, 우리 엄마예요. <laughs> 네, 이제 거의 폭죽을 요트마다 지금 이렇게 터뜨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제일 많이 터뜨린 것 같아요. 네, 아름답죠? 아, 저기는 이제서 이제, 예, 터뜨리는 것 같아요.
네, 겨울 밤바다에서 예, 폭죽놀이, 불꽃놀이, 예, 재밌습니다.
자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핸드폰 꺼놔요 제발.
네, 좋은 분들이 있으면 이렇게 와서 예, 폭죽놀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엄마랑 요트 투어 하면서 힐링하고 예, 이벤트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공을 해주니까 꼭 한번 부산에 해운대 오시면 경험하세요. 네, 저는 힐링을 더 하고 가려고 합니다.